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드럼이궁금해 기초 레슨 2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짜자자자잔! 박수. 네, 이번에는 8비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곡을 한 곡을 준비했는데 Every Breath You Take 라는 폴리스의 곡이에요. 폴리스의 드럼이 누구게? 폴리스의 드러머는 <laughs> 스튜어트 코플랜드라는 사람입니다. 네, 스튜어트 코플랜드 사람은, 이 사람은 역사적인 락 밴드의 어떤 drumming을 계보를 만드신 분이에요. 이분도 지난번에 뭐 재즈가 궁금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락 계보에서는 스튜어트 코플랜드는 빼먹고 얘기할 수 없다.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폴리스 음악들, 옛날 폴리스 음악들 드럼의 역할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음악입니다. 이분의 연주 중에 아주 심플한 음악 Every Breath You Take, 8분음표를 강조한 음악이에요. 이 8분음표 누구나 연주할 수 있는 어떤 비트지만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 어려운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킥 패턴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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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이 곡의 원곡 처음 시작은 하이햇이 없어요. 뒤늦게 이제 하이햇이 add 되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기획적인, 약간 힙합 같은 약간 그런 접근이 있죠. 근데 이제 킥과 snare만 가지고 표현하는데, 자, 이것만 가지고서 가요. 근데 이게 정말 너무너무 매력적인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건 뭐냐면 제가 프로그램에 DAW에 올려가지고 이걸 봤는데 메트로놈을 가지고서 녹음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음악을 들어보면 스튜어트가 굉장히 lay back이 돼 있어요. 근데 옛날에 이런 음악들이 들어보면은 약간 lay back이 있어요. 그 약간 뒤에 꽂히는, 어떻게 보면 타임 포인트를 약간 크게 보고 연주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약간 loose하게 연주하는 건 거죠. 그래서 약간 왜 락 드럼에서는 이런 몰로 테크닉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 latency에서 오는 미세한 feel 같은 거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하이햇이 추가로 여기 장착이 되는데, 자, 이 하이햇이 역할이 뭐냐? 제 생각에는 하이햇이 이 feel, time feel의 제일 중심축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time feel, 그러니까 그루브의 디테일을 사실 하이햇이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없는 거예요. 하이햇이 없다가 디테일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건 거죠. 이 하이햇의 디테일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이 있다면, 일단 첫 번째는 그냥 같은 레벨 그리고 같은 간격을 유지한다.
근데 이거를 같은 간격을 유지하는데 비트 자체를 몰로 테크닉처럼 간격을 일정하게 만들어서 칠 것이냐, 아니면 짧게 더 쪼개서 끊어서 칠 것이냐. 제가 자연스러운 걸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곡에서는. 그래서 저는 열어줘요. 그냥 차라리 열어주는 게 더 자연스럽게 들리거든요. 힘을 빼는 거죠. 힘을 빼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이 디테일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 fingering이에요. 저는 이런 걸 fingering을 쓰는 거를 선호해요. 왜냐하면은 무거워, 이런 것들은. 이런 몰로 테크닉 막 중간에 중심 잡고 이렇게 치고 너무 세잖아요. 예쁘지 않아. 난 예쁜 게 좋거든. 예쁘게 치려면, 예쁘면서 컨트롤된 사운드를 치려면 이 곡에서 저는 fingering을 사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다 액센트를 줄 것이냐, 4분음표에 액센트를 줄 것이냐, 그렇게 되면 자, 손목을 사용하게 되죠. 자, 이렇게 치는 8비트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번갈아 가면서 한번 연주해 볼게요. 한 마디에 번갈아 가면서 연주해 볼게요. 자, 킥 패턴은 Every Breath You Take 킥 패턴을 그대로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두 마디씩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곡 들어보시면 전자가 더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자, 이게 제프 포카로도 약간 이런 연주를 많이 해요. 제프 포카로라고 토토의 드러머죠. 락 드럼에 또 락과 팝 드러밍의 획을 그으신 분이죠. 이분의 연주도 보면 하이햇을 약간 even하게 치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간격 일정하게, 레벨도 일정하게. 근데 이거는 선택이에요. 음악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근데 필요에 따라서 중간중간에도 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약간 굴곡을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이런 액센트를 손목을 이용해서 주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겠죠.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일단 먼저 연습해야 될 것들 하나를 준다면 일정하게 치는 거, fingering을 이용해서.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fingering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걸 한번 적용시켜 보세요. 그리고 왼손은 어떻게 할 것이냐. 기다려야 돼요. 왼손은 기다리는 시간이 많죠? 기다리는 시간이 많다가 같은 타이밍에 떨어지게 치는 거. 한 소리가 나게 만드는 거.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왼손이 더 민첩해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비트 하나하나에서 섬세해져야 되니까. 오른손이 딱 떨어지는 타이밍에 왼손이 따라가려면 빨라야 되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빨리 치는 거. 예. 그리고 킥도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타이밍을 명확하고 섬세하게 하려면 기다렸다가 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앞서기 되게 쉬워요. 근데 마음이 앞서는 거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약간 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빠른 시간 안에 스트로크를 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8비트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